안녕하십니까, 그냥 퇴사한 사람입니다. 오늘은 아니지, 그나저나 머리가 좀 자랐죠? 아닌가? 머리가 조금 그래도 자랐어요. 자랐다고 해주세요. 머리가 지금 습해서 좀 올라와 있는데 <laughs> 조금 자랐습니다, 놀랍게도.
뭐요?
어쨌든 오늘 뭘 찍을 거냐면, 제가 평생을 이제 해보고 싶었던 게 있었어요. 사실 전 술 먹으면은 이벤트성으로 약간 친구들한테 좀 사가고, 친구들이랑 같이 긁으려고 사가고, 그래서 오늘은 유튜브 수익금으로 이 스피또를 샀습니다. 스피또를 십만 원어치를 샀어요. 여기서 과연 얼마나 창조 손실이 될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사실 유튜브 수익금이 십만 원 플러스 알파로 들어왔는데, 알파는 그래도 좀 갖고 싶었어요. 왜냐면 그것까지 다 써, 써버리면은 좀 뭔가 아깝잖아요. 이게 아무래도 예, 무슨 느낌인지 아시죠? 알파는 좀 수고비로 생각을 해주시고, 바로 이제 긁어볼 건데, 사실은 긁으면 가루가 많이 나올 거 아니에요. 그래서 저는 이 저번에 건축기사를 썼기 때문에 필요가 이제 없을 거예요. 그래서 필기시험 문제지 위에다가 이렇게 펼쳐놓고, 그러고 제가 구조 있는 설비 있는 이 부분 다 맞았기 때문에 또 좋은 기억 있으니까 이 페이지를 <laughs> 펴놓고 여기 위에서 긁어볼 겁니다. 그러면 바로 긁어보러 가시죠. 자, 이렇게 하면 얼추 잘 보이죠? 그래서 저는 뭘로 긁을 거냐? 그런 긁을 만한 게 없습니다. 이렇게 긁으면 되겠죠? 자, 이렇게 카드로 긁겠습니다. 긁어볼게요. 스피또는 금액이 나오면 이 두 개 위에 그림 있죠? 이 두 개가 맞으면 정답입니다. 그 카드니까 이렇게 시원하게 밀 수 있잖아요. 시원하게 긁히나?
안녕하세요.
이야, 시원하네. 오, 일단 이천 원 당첨. 이천 원 좋은데? 저 여기서 일 등 십억인데 십억 나오면 뭐하지? 자, 자, 이거 이천 원짜리 한 장입니다. 이천 원짜리는 여기다 두겠습니다. 아, 진짜 이거 큰일 났네. 십만 원어치니까 자, 빠르게 긁어볼게요. 확률은 여기 보시면 나와 있거든요. 이천 원이 삼 점 육분의 일, 사천 원이 십사 점 삼분의 일, 일 등은 오백만 분의 일이고, 뭐 그 뒤로는 안 볼게요. 사실 의미가 크게 없기 때문에. 자, 긁어봅시다. 어, 사천 원. 오! 사천 원. 무려 십사분의 일의 확률을 뚫고 사천 원짜리가 하나 나왔습니다. 이야, 사천 원짜리 오랜만에 보는구만. 어, 진짜 근데 일억 나오면 어떡해요? 십억 나오면 어떡해요? 오, 이천 원. 어, 근데 확실히 잘 안 나온다. 이천 원. 오케이. 몇 장이야 이거? 아, 이거 또 언제 가서 바꾸지? 여기도 꽝, 저기도 꽝. 열심히 긁고 있긴 한데 말이죠. 오, 사천 원. 우후. 오, 사천 원짜리 기분 진짜 좋은데?
나머지 이 세 장은 저 얼굴을 보여드리고 긁겠습니다. 제발. 꽝. 두 개 나왔어. 두 개 나왔어. 미쳤다. 창조손에 미쳤고. 자, 이것도 꽝입니다. 마지막 하나. 어? 어? 진짜로? 어? 이거 진짜 이천 원입니다. 마지막 한 장에서 이천 원이 나왔어. <laughs> 와, 일단은 이천 원짜리를 십만 원치를 샀으니까 총 오십 장이에요. 오십 장에서 몇 장이 나왔는지 결과를 집계를 하겠습니다. 뭐 혹시 지나친 게 있을 수도 있으니까 한번 확인해 볼게요. 자, 넉, 넉광. 안돼, 잔해물이 떨어지면 안... 있겠냐? 예? 있겠냐고. 없지. 자, 그러면은 일단 총 최종 집계입니다. 사천 원짜리가 네 장이 나왔어요. 자, 만 육천 원. 그리고 이천 원짜리가 자, 한 장, 두 장, 여섯 장, 아홉 장, 열 장, 열한 장. 열한 장이어서 제 십만 원이었던 돈은 만 육천 원, 이만 이천 원, 삼만 팔천 원이 되는 기적 같은 마법을 보여드렸어요.
와우.
솔직히 이만 원짜리 하나 나오고 이게 안 돼. 아, 복권 당첨되면 뭐 될까 좀 상상하고 있었는데 망했네, 망했어. <laughs> 아, 제 시험지 한번 보실래요? 제 처참한 광경입니다. 자, 그러면 잔머리 쓰지 않고 전 내일부터 또 열심히 일해볼게요. 하, 평생 그냥 궁금하잖아요, 솔직히. 복권도 막 사고 싶기도 하고. 오늘 이후로 아마 안 살 것 같습니다. 그럼 안녕. 내일부터 열심히 일할게요. 화이팅!